의정부 경전철이 개통 4년 10달 만에 파산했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수요 예측 실패. 애당초 하루 평균 이용객 수를 7만 9천여 명으로 예측했는데 개통하고 보니 이용객 수는 예측의 20%도 미치지 못하는 만여 명에 불과했습니다. 민간 투자업체가 3,600억 원대 누적 적자에 허덕이다 결국 운영을 포기한 겁니다. 피해는 고스란히 시민들의 몫입니다. 현행법상 지자체가 추진하는 민간 투자 사업이 파산하면 지자체가 손실을 메워줘야 합니다. 의정부시는 우선 대체 투자자를 찾아보고 없으면 시가 직접 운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시가 직영하게 되면 매년 운영비 50억 원에 계약 해지 지급금 2,200억 원까지 모두 혈세로 부담해야 하는 상황에 놓입니다.
사실은 그 모든 해결에 있어서 필요한 돈이라든가 책임은 의정부 시민의 세금으로 감당해야 될 것이 아닙니까? 그만큼의 피해를 떠안아야 될 의정부 시민들에게 아무런 설명도 하지 않고.
문제는 엉터리 사업 계획으로 곤욕을 치르고 있는 지자체 민간 투자 사업이 또 있다는 겁니다. 용인경전철은 하루 평균 이용객을 3만 명에서 10만 명으로 잡았지만 실제로는 2만여 명에 그쳤습니다. 용인시는 민간 투자업체에 매년 손실금 450억 원씩 보전해주고 있습니다. 인천 월미 은하레일도 850억 원을 투입했지만 부실 설계로 안전 문제가 빚어져 써보지도 못하고 방치된 지 10년이 다 돼갑니다. 이런 실패 사례들로 인해 현재 추진되고 있는 민간 투자 사업에 대한 우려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당장 오는 7월엔 우이신설 경전철이, 오는 2022년엔 신림선 경전철이 개통을 앞두고 있는데 이번에도 수요 예측이 틀리진 않을까 걱정이 앞섭니다. 또 서울시와 수원시가 뛰어든 트램 도입 사업도 지자체들이 면밀한 수요 예측이나 재원 마련 방안을 갖고 추진하고 있는지에 대한 우려가 나옵니다.
기본적으로 너무 낙관적으로 교통수요를 예측한 거죠. 만약에 다른 도시나 이제 앞으로 경전철을 들어오려고 하는 데는 교통수요 관리 정책을 그 도시정부 차원에서 동행을 해야 돼요.
지자체의 개발 사업이 잘못되면 시민들이 피해를 고스란히 떠안아야 하는 상황 속에서 의정부 경전철 파산을 계기로 지자체 민간 투자 사업에 대한 강도 높은 감독이 필요해 보입니다. TBS 문숙희입니다.